예, 저녁 식사 다들 하셨습니까? 예, 어떻게 뭐 다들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혼자 하셨나요? 아니면 같이 하셨나요? 예, 대부분 같이 하셨죠. 어, 이 시간 음, 예수님이 우리에게 떼 주시는 말씀이 우리의 삶을 채우고 감사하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어, 우리가 같이 식사를 할 때 함께 식사하는 자리에서 마실 것을 뭐 따라주는 것, 맛있는 요리나 반찬을, 어떤 귀한 반찬을 서로에게 가까이 밀어주는 것은 사람과 사람이 서로를 귀하게 여기는 모습입니다. 어떤 사람은 밥 위에 이렇게 반찬을 얹어주기도 하고, 누구는 비어진 잔을 살펴서 얼른 채워주기도 하고, 직접 맛있게 쌈을 싸가지고 먹여주기도 합니다. 근데 그런 게 때론 부담스러운 경우도 있습니다. 누군가 나를 사랑한다는 게 그렇게 부담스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어, 이런 풍경은 어떠세요? 오늘 말씀에 빗대어서요. 어, 그 사람이 좋아하는 웰치스를 이렇게 한 잔 따라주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셔라, 내 피다. 그리고 제가 막 삼겹살을 직접 구워주어서 먼저 잘 익은 고기를 그 사람 앞에 이렇게 놓아두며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먹어라, 내 몸이다. 그 사람은 이제 그 고기를 딱 집어 흔들면서 제게 이렇게 답해줬죠. 아, 너 돼지였구나. 예. 어, 누구도 이렇게 말하면서 식사를 하지는 않죠. 근데 그런데 한 분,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같이 식사할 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나의 피다. 예수님의 성찬은 우리가 좋아하는 어떤 산의 진미를 예수님께서 마련해 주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성찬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자기의 몸을 떼어주시고 나를 위하여 자기의 피를 흘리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감사하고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내가 원하는 무엇을 마련해 주셔서 예수님께 감사하려 하고 있지 않나요? 산의 진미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좋아하는 것을 주시기를 구하면서 그걸 감사하려 하고 있지 않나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자기의 몸을 떼어주셨다는 사실은 잊은 채 말이죠. 우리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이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은 왜 우리에게 이렇게 떡을 떼어 주셨을까요? 첫 번째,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이 주시는 떡을 받아 먹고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가장 위급했던 사람은 사실 예수님이셨습니다. 곧 제자로부터 배신을 당하시며 붙잡혀 가시고 폭행을 당하시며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는 그 죽음을 곧 앞에 둔 예수님이셨습니다. 이러한 순간에 예수님은 떡을 떼어주십니다. 자기를 지켜달라고 하시는 것도 아니고 사람을 모으라고 하시는 것도 아니고 그들을, 나를 잡으려는 그들을 설득하고 이 상황에서 너희의 실력과 충성을 증명하라고 하시는 것도 아니셨습니다. 예수님은 떡을 떼셔서 우리에게 받아 먹으라고 하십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하시는 것은 예수님이 떼어주시는 떡을 받아 먹는 겁니다. 나는 예수님이 떼어주시는 떡을 먹고 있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아니라 세상이 말하는 솔깃한 얘기와 욕심나게 하는 얘기라는 그런 보암직도 먹음직도 한 그런 떡을 받아 먹으려 하고 있습니까? 세상에 말하는 열매와 떡은 우리를 더 깊은 죄와 허망함에 빠뜨릴 뿐입니다. 그 죄에 빠져 살기 쉬운 우리를 위해 예수님은 자기의 몸을 떼어 우리에게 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는 떡을 받아 먹으라. 이 말씀이 내 몸이니라. 자, 두 번째, 예수님이 떡을 떼어 주신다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말씀하십니다. 즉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와 함께 우리의 곁에 있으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주신 떡을 받아 먹고 사는 자에게 예수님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다시 말씀이 되셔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떡을 받아 먹는다는 것은 이 말씀의 곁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심중에 지켜가며 붙잡고 살아가려 할 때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에게만큼은 아니지만 이 제자들에게도 곧 시험과 두려움이 닥쳐오기 직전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제자들은 이 시험을 예수님처럼 감당해내고 그 두려움에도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에게 떡을 떼어주셨습니다. 이 떡을 받아 먹는 자에게 예수님은 함께 하십니다. 우리에게는 앞으로, 앞으로도 시험이 있고 우리는 자주 담대하지 못하여 두려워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보다 사람을 신경 쓰고 예수님을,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있기보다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온전히 예배하기보다 지금 당장 내게 무겁게 느껴지는 세상 짐에 눌리게 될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래도 당신이 예수님이 떼어주시는 떡을 먹을 때 예수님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세상 어떤 성공과 많은 소유도 아무 의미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실패도, 어떤 시험도, 어떤 두려움도, 어떤 나의 약함도 괜찮습니다. 우리 이십칠 절 말씀을 이어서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아멘. 여러분은 여기서 이질적일 수 있는 단어를 혹시 발견하셨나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잔을 주시기 전에 무엇을 하셨다고 하죠? 감사 기도를 하셨습니다. 사실 떡을 뗄 때 하셨다는 축사, 축복하셨다는 이 단어도 사실 같은 단어입니다. 감사하는 기도를 하셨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예수님 자기의 몸이 떼어지는 것인데 예수님이 감사 기도를 하셨고, 예수님 자기가 피를 흘리시는 건데 예수님이 감사 기도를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 기도를 한다면 몰라도 예수님께서 감사 기도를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정말로 아는 사람에게는 떼어짐을 받는 것뿐 아니라 내가 떼어지는 것이 감사할 일이라는 겁니다. 지금 내가 어떤 실패로 인해서, 어떤 시험으로 인해서, 어떤 두려움으로 인해서 아플 수 있습니다. 슬플 수 있습니다. 괴로울 수 있습니다. 내가 바라던 대로 이루지 못할 수 있습니다. 뜻대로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가졌다고 생각했던 것을 잃을 수 있습니다. 내 몸이 떼어지듯 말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에겐 감사할 일들일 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 예수님도 감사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실패도, 어떤 시험도, 어떤 나의 약함도, 어떤 나의 아픔도 괜찮고 감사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정말로 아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내 몸이 떼어지는 것을 싫어하고 피하려 하진 않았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처럼 내 몸이 떼어지는 것임에도 감사하는 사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예수님이 떡을 떼어주시고 잔을 나눠주신 것은 누구인지 상관없이 예수님은 자기의 몸을 내어주며 그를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은 자기의 몸을 내어주시면서 사랑하셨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그 자리에 유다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유다는 이미 예수님이 붙잡히도록 모든 준비를 마친 상태였습니다. 유다의 마음속에는 이미 예수님에 대한 음모와 이 음모를 계획한 게 실패하면 안 되는데 제대로 실행되어야 할 텐데 라는 긴장감이 가득했을 겁니다. 예수님은 이미 이것에 대해 알고 계셨으나 유다를 빼놓고 떡을 떼어 주시지 않습니다. 유다에게도 떡을 떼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왜 유다에게도 떡을 떼어 주셨을까요?
우리 말씀 하나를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이 이러셨다는 겁니다. 저기 가족이 있는데 여기 제자들을 보시면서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저희 가족들이 지켜보고 있는데 이들이 내 어머니요, 이들이 내 동생들이다. 언뜻 이 구절만 놓고 보면 예수님은 부모님을 공경할 줄 모르고 가족 무시하는 이 동방예의지국 대한민국 사람들에게는 무시하게 얻어먹을 수 있는 인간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정말 예수님이 그렇게 가족을 버리셨다는 말씀일까요, 이게? 자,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뭘 말하려고 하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이때가 또한 어떤 때였냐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였다는 겁니다. 내가 말하려고 하는 것을 말하기 위하여 예수님을 찾아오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예수님을 찾아오는 자가 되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 저 사람 예수님의 어머니인데, 어, 예수님의 가족들인데, 저 사람이 누구인지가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을 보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어떨 때는 실수가 보일 수 있습니다. 소음이 들릴 수 있습니다. 불편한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여러분은 하셨었나요? 그 당장 내 눈에 보이는 실수나 내 귀에 들리는 소음이나 내게 느껴지는 불편함이 말로 터져 나오려고 하는 것을, 말로 터져 나오려는 것을 내려놓는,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려울 때가 있는데 그때는 진짜 말씀이 어려운 게 아니라 내 마음과 달라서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잘 들리지 않을 때가 있는데 내 마음과 달라서 들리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마음과 똑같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내 생각과 비슷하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자가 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예수님을 찾아오는 예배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사실 예수님은 자기의 그 어머니를 소중히 여기셨고 사랑하셨던 분입니다. 그럼에도 여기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예수님의 이 말씀은 무슨 의미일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예수님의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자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사람은 없다는 말씀입니다. 세리도, 삭개오도, 간음하였던 여인도, 사마리아 사람도, 부인했던 베드로도, 나 같은 죄인도 모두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우리 모두를 위하여 자기의 몸을 떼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왜 유다에게 떼어, 떡을 떼어 주셨을까요? 유다가 배신한다는 걸, 배신했다는 걸 아시면서도 왜 유다를 보내놓고 떡을 떼주지 않으시고 유다에게도 떡을 떼어 주셨을까요? 유다도 나는 사랑한다고 하시는 겁니다. 누구든지 상관없이 사랑하셔서 자기의 몸을 떼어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보는 사람에게 예수님은 자기의 몸을 십자가에 내어주셔서 구원하여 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떼어주신 떡을 받아 먹었어도 유다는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실패하면 안 되는데, 제대로 실행되어야 할 텐데 라는 그 긴장감에 잡혀서 눈이 가려져 유다는 예수님이 떡을 떼어주신 것에 대해서 깨닫지 못했던 겁니다. 예수님에게서 떡을 받았으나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서 자기의 안정과 이익을 챙겼고 자기의 생각대로 행하였습니다. 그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아까운 시절에 대한 보상을 자기 나름대로 챙겼습니다. 자기에게 찾아온 의심과 계산을 버리지 않았고, 그래서 예수님의 떡을 받았음에도 유다는 예수님을 파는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떼어주신 떡을 받아 먹었다 해서 다 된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떼어주신 떡을 받아 썼어도 예수님을 파는 자로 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떡을 받았던 손에 다른 것을 쥐고 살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예수님을 찾아왔다가 어느새 사람들의 욕심과 자랑을 내 손에 쥐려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의 이득과 계산을 따라 행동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나의 불안과 근심과 불평을 해결하려 하진 않았습니까?
유다처럼 우리도 예수님께서 떼어주신 떡을 받았다 해도 예수님을 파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죄를 이길 수 없는 연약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죄는 사람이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죄를 이기시는 분은 예수님 뿐이십니다. 사람은 죄를 시인하는 겁니다. 이 시인하다라는 의미는 내 죄를 자백하는 것을 말합니다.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라고 하는 건 예수님이 옳으시고 내가 틀렸다는 고백을 말하는 겁니다. 나는 틀렸고 예수님이 옳으시다는 겁니다. 나는 알지 못하나 예수님은 분명 옳으시다는 겁니다. 나는 갈 길 모르나 예수님이 가신 길은 분명 옳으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옳다고 믿으십니까? 그러면 나의 죄를 시인하고 자백하는 예배자가 되십시오. 유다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예수님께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도 아마 다 아실 겁니다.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예수님께서 떼어주신 떡을 받았어도 예수님을 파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 나는 아니지요 라며 나의 죄를 시인하지 않을 때입니다. 우리 방금 읽었던 로마서 십 장 뒤에 말씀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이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누구든지입니다. 누구든지입니다. 그러나 아무나는 아닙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부르며 예수님을 찾아오고 예수님을 믿는 자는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 모두는 예수님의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유다에게도 떡을 떼어주시며 사랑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무나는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떼어주신 떡과 잔은 죄인인 우리가 죄사함을 얻게 하시려고 내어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우리 이십육 장 이십팔 절 말씀을 이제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우리가 받아야 할 것은 두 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떡과 잔이고 예수님으로 말미암는 죄 사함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세상 잘됨을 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돈을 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세상 문제 해결을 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의 만족을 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내가 원하고 말하고 싶어하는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떡과 잔을 받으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죄 사함을 받으라고 하십니다. 이것을 다시 말하면 내가 바로 죄인임을 시인하는 것에서부터입니다. 예수님이 옳고 내가 틀렸다는 믿음, 예수님이 옳으시고 내가 틀렸다는 믿음에서부터입니다. 프로가 될 수 없는 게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타이틀에 대하여 프로가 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프로가 되었다 하는 순간부터 망가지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내가 프로인 줄로 착각하는 때부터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예수님이 떡을 떼어주셔도 깨닫지 못하고 예수님을 팔아서 자기를 위하는 자로 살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 일에 대해서는 나름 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으로서는 결코 프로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모두 아마추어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떠나야 하는 죄를 이기지 못하는 아마추어입니다. 죄를 이길 수 없는 그냥 아마추어입니다. 그래서 죄를 시인하고 자백할 수밖에 없는 아마추어입니다. 죄에게 졌다고 자백할 수밖에 없는, 시인할 수밖에 없는 아마추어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은 자기의 떡과 잔을 떼어주시며 내가 주는 이 떡과 잔을 받아 먹으라고 하십니다. 이 떡과 잔을 받아 먹고 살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떡을 받아 먹은 마음으로 새롭게 살라고 하십니다. 이 떡을 받아 먹을 때 내가 너와 계속 함께 하겠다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떡을 떼어주십니다. 이 은혜를 받고 사는 예배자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떡을 떼어주십니다. 이렇게 떼어지는 자로 살며 감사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우리가 비록 죄를 이기지 못해도 예수님은 자기의 죄를 시인하며 예수님의 떡을 받아 먹는 모든 자들을 인도하여 주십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생에는 슬픔을 겪어야만 열리는 문이 있다고 합니다. 슬퍼하는 사람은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순간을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다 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비록 세상을 이길 수 없는 아마추어일지라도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께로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자로 그렇게 담대하게 살아가시길. 세상에서는 슬픔을 당하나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담대하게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오. 우리를 이렇게 이 주사랑교회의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것만으로도 분에 넘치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에겐 충분히 넘치는 은혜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죄를 이기지 못하고 죄를 짓고 살았다는 고백입니다. 주님, 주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떡을 떼어 주셨던 하나님 그 은혜를 의지하며 예수님 한 분만을 간절히 바라보오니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걸음걸음마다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몸과 마음은 너무나도 죄에 빠지기 쉬운 너무나도 연약한 자들입니다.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삶 속에서 주님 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그 마음 가운데 항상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그 마음을 지켜가도록 하여 주셔서 비록 내가 하나님 앞에 부족하다 할지라도 오직 예수님 한 분만을 온전히 바라보고 온전히 생각하며 온전히 경외하는 자로 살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때 세상에서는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슬픔을 당하나 결국에는 우리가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그 예수님 한 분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겠사오니 주님, 오늘 우리에게 놓여진 어떤 문제라 할지라도, 그리고 앞으로 우리에게 닥쳐올 어떤 고난이나 어려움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뜻하신 것이라 감사한 마음으로 모든 것을 잘 받아들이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귀 기울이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 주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내일 하루도 주님이 허락하신 그 하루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